안녕하세요, 봉봉입니다. 저는 신의 존재를 믿고 기독교 신자지만 오늘은 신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나눠보고 싶어요. 제 생각에 신을 무엇으로 정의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최소한 인간보다 월등히 뛰어난 존재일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신을 생각할 때 떠오르는 이미지는 전지전능하거나 영원불멸하다는 거잖아요. 이거를 누가 그렇게 정한 거는 아니지만 그냥 신이라고 하면 절대자 같은 이미지가 떠오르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 같습니다. 물론 인간적인 느낌의 신들도 있기는 하죠. 하지만 그들조차 인간은 감히 넘볼 수 없는 수준의 능력을 가졌고 대부분은 숭배의 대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의 존재라는 것은 반드시 인간을 뛰어넘는 지성체나 영체가 아닐까 생각돼요. 뭐 어떤 의미로든 인간보다 뛰어난 거는 분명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생각은 신을 완전히 이해한다는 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애초에 신이 인간보다 월등히 뛰어난 존재라면 그 신을 완전히 이해한다는 건 불가능에 가깝지 않겠어요? 개나 고양이가 인간하고 같이 지내기는 하지만 그들이 인간의 모든 걸 이해할 수 있다고 보기는 좀 어렵잖아요. 그들의 지성이나 감각이 허용하는 범위까지만 이해할 수 있는 거지 결코 인간의 관점에서의 이해는 불가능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뭐 애초에 대상을 완전히 이해한다는 일 자체가 불가능한 일이긴 하지만 적어도 동일한 종이나 비슷한 수준의 지성이 동반돼야지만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능하지 싶습니다. 쉽게 말하면 신을 정말로 이해하고 싶다면 본인도 신급은 돼야 된다는 거죠. 세 번째는 신이 전지전능하다면 정말 무서울 거라는 사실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의 모든 일들을 전부 아는 존재가 있다면 무슨 기분이 들 것 같아요? 아마 우리가 누리는 자유조차도 그 존재가 허락해야만 가능할 겁니다. 이 절대적인 신은 우주의 시작과 끝을 볼 수도 있고요. 여기서 스스로가 원하는 모든 시점에 개입도 가능합니다. 시간이나 죽음이라는 관념조차도 세팅값에 불과한 거죠. 뭐 원하기만 한다면 모든 개념을 초기화시킬 수도 있을 겁니다. 아니 여기까지만 해도 충분히 공포의 대상일 것 같아요. 그 존재의 마음대로 모든 게 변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번째로 신이 선해야 한다는 건 오직 인간의 희망사항이라는 겁니다. 뭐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쉬운 이야기인데요. 개미나 동물들에게는 인간은 거의 반신이나 다름이 없죠. 그런데 정작 우리는 그들을 어떻게 취급하고 있나요? 수많은 동물들은 인간의 음식으로서 활용이 되고 그들 중에 일부는 애완동물로 길러지거나 관상용 생물이 됩니다. 이것도 귀여운 개체들이나 누리는 특권이에요. 벌레 같은 경우는 혐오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리고 솔직히 누가 길 가다 밟아 죽인 벌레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겠어요? 아, 그냥 벌레 또 발에 밟혔네, 기분 나쁘다 이러고 말잖아요. 그들의 삶이나 죽음, 희노애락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바가 아닌 거죠. 그런데 인간보다 월등히 뛰어난 신이 왜 선해야 하는 거고 인간들의 요구를 들어줘야 하는 겁니까? 한번 인간에 대해서 돌이켜 볼게요. 인간은 스스로가 창조하지 않은 생물에 대해서도 자비가 없습니다. 그런데 신께서 왜 인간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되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갈 때가 많아요. 인간이 그렇게 고귀하고 선만 행하는 존재던가요? 모두가 알다시피 오직 인간만이 지구를 개박살을 내왔죠.
핵무기를 만들고 수많은 동족들을 학살하고 남들과 외모가 다르다는 이유로 동족을 노예로 삼기도 하잖아요. 그게 인간이에요. 틈만 나면 약자를 괴롭히기도 하고 돈이 된다면 부모나 자식도 팔아치우는 게 인간입니다. 정말 딱한 존재이지 않나요? 뭐 요즘엔 별 시답지 않은 이유로 사람들을 죽이고 다니잖아요. 그런데 도대체 왜 신께서 인간에 대해서 선해야 하나요? 제가 생각해봐도 인간은 늘 사랑스럽기만 한 존재는 아닙니다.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희가 적어도 육신을 떠나기 전까지는 신적인 존재에 대해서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가 확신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신에 대해 생각을 하고 믿음을 갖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뭐 물론 신을 믿는 것도 자유고 믿지 않는 것도 자유예요. 하지만 신을 믿는다는 핑계로 인생을 막 살아가거나 악행을 행하는 건 진짜 아니라고 봅니다. 본인 스스로가 선택한 삶이잖아요. 그런데 그 책임을 왜 신에게 전가하는 건가요? 아마 본인께서 믿는 신이 어떤 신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이상한 믿음을 가진 신도라면은 그 신께서는 그대의 이름도 모르실 겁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